6, 6, 6. 666 그래요. 그렇죠? 666에 대한 썰이 많이 있습니다. 다 무엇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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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다 그런데 다 쓸데없는 얘기다. 다 떠드는 얘기다. 오케이? 괜히 이걸 가지고 근심, 걱정, 염려, 이상한 상상만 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존버가 말하는 666 이거를 잘 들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666이 무엇을 의미하고 666에 있다 하면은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을 여러분들은 알 수 있어요. 제가 666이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똑바로 해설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666. 이것에 대한 뜻을 제가 풀이를 할 거예요. 666은 성경 요한 계시록에 나오는 말입니다. 666. 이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불경의 108 번뇌에 맞추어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성경의 666을 불경의 108 번뇌에 맞추어서 설명을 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666, 666 성경, 108 불경. 성경에서 나오는 666을 불경에서 나오는 108의 번뇌에 비교해서 이렇게 짜맞춰서 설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존버가 말하는 666이 어떤 뜻인지 쉽게 알아둘 수 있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6, 6, 6, 오케이? 첫 번째 6의 뜻은 무엇이냐? 이것은 식을 뜻합니다. 식, 식, 오케이? 식. 이게 식자예요, 식자. 알식자. 응? 지식할 때 식자입니다. 지식할 때, 지식, 지식. 안다 할 때 그 식자예요. 오케이? 또 두 번째 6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것은 근을 뜻해요. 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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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 이 근자입니다. 근. 이건 무엇이냐? 뿌리 근자야, 뿌리 근자. 뿌리, 뿌리 근자. 오리진 뜻한다. 오리진. 근거하다, 근거. 근거할 때 근자 이것이에요. 오케이? 근거. 그럼 마지막 6, 이것은 무엇이냐? 이것은 도입니다. 도. 돌 뜻해요. 도. 길도자입니다. 길도자. 길도자를 뜻해요. 첫 번째 6이 식이고, 두 번째 6이 근이고, 세 번째 6이 도예요. 그러면은 식, 근, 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6. 첫 번째 6, 이건 뭐라고 했어요? 식이라고 했죠? 식. 안다. 식. 이것은 무엇이냐? 눈, 귀, 코, 혀, 몸, 뜻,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두 번째 육은 뭐예요? 근이라겠죠? 근입니다. 근은 무엇을 뜻하느냐? 물질. 첫 번째 근의 물질. 두 번째 소리. 세 번째 향기. 네 번째 맛. 다섯 번째 감촉. 여섯 번째 법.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육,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이것은 도라겠죠? 도. 아까 도라고 했습니다. 도입니다. 도에는 어떤 여섯 가지가 있냐? 이것은요, 지옥계가 있고요, 아귀계가 있고, 축생계가 있고, 아수라계가 있고, 인간계가 있고, 그 다음에 천상계가 있습니다. 여섯 가지가 있어요. 지옥계, 아귀계, 축생계, 아수라계, 인간계, 천상계, 이런 식으로 있어요. 지옥계가 제일 나쁜 거죠? 그리고 천상계는 천국을 뜻합니다. 그러면 이걸 무엇이냐? 제가 설명을 쉽게 잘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눈, 알 식자죠. 식자입니다. 식에는 눈, 귀, 코, 혀, 몸, 뜻이다겠죠? 그럼 눈은 뭐냐? 눈의 근원은 뭐예요? 눈의 근원은 물질입니다. 물질을 눈으로 봐요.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귀의 근원은 뭐냐? 귀는 소리를 듣습니다. 소리. 그러면은 코는 뭐냐? 코. 코는 냄새를 맡아요. 향기죠? 향기. 그럼 혀는 뭐냐? 혀. 혀는 맛을 봅니다. 맛이죠? 그리고 몸은 무엇이냐? 몸. 몸의 근원은 무엇이냐? 몸은 감촉입니다. 감촉. 감촉이에요. 그럼 뜻은 뭐냐? 뜻은. 뜻의 근원은 법입니다. 법. 법이에요. 법이 곧 뜻이고 뜻이 곧 법입니다. <laughs> 좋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여섯 가지의 식이 여섯 가지 근에 포함된다 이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눈의 근원은 물질이다. 오케이? 눈으로 물질을 본다 이거예요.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향기, 코로 냄새를 맡는다 이거죠. 혀로 맛을 봅니다. 오케이? 맛을 봐요. 몸으로 감촉을 느끼고 뜻하는 바가 곧 법이다 이겁니다. 이 식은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각입니다. 그리고 이 근은 뭐냐면 이 근원은요, 세상의 근원이에요. 세상의 물질, 세상의 소리, 세상의 향기, 세상의 맛, 세상의 감촉, 세상의 법. 이건 세상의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도 있죠? 이 도. 도에서 나오는 여섯 가지. 이건 여러분들 나중에 죽어서 가는 세상의 도예요. 지옥계가 있고 아귀계가 있고 축생계가 있고 아수라계가 있고 인간계가 있고 천상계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 6, 6, 6, 식, 근, 도, 6, 6, 6이 어떻게 해서 불경의 108번뇌와 비교가 되느냐. 설명하기 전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성경에서 나오는 666이 이해되시죠? 첫 번째 6이 식을 뜻하고, 두 번째 6이 근을 뜻하고, 세 번째 6이 도를 뜻한다. 식에는 눈, 귀, 코, 혀, 몸 뜻이 있고, 근에는 물질, 소리, 향기, 맛, 감촉, 법이 있고, 도에는 지옥계, 아귀계, 축생계, 아수라계, 인간계, 천상계 이것이 있다 이겁니다. 자, 충분히 설명했어요. 그럼 이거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알아야 불경의 108번뇌를 이야기할 수 있다 이겁니다. 좋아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걸 해놓고 설명할게요. 그러면은 식이 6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6이죠. 6입니다. 그럼 이 물질은 6개 6의 근원이 되고, 이 소리는 6개 6의 근원이 되고, 이 향기는 6개 6의 근원이 되고, 이 맛은 6개 6의 근원이 되고, 이 감촉은 6개 6의 근원이 되고, 이 법은 6개 6의 근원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식의 6개 6이 물질을 알게 하고, 또 식의 6개가 소리를 알게 하고, 식의 6개가 향기를 알게 하고, 식의 6개가 맛을 알게 하고, 식의 6개가 감촉을 알게 되고, 식의 6개가 법을 알게 된다. 이렇게 되면 6이 각각 6개가 됩니다. 그러면 6 곱하기 6이 되죠. 그러면은 6, 6에 36입니다. 그러면 36이 나와요. 36이 이것의 각각 6개가 과거, 현재, 미래로 나뉜다 이거예요. 과거에도 각각 6개의 근원이 되고, 현재에도 각각 6개의 근원이 되고, 미래에도 각각 6개의 근원이 된다. 그래가지고 6 곱하기 6, 6은 36이죠? 36을 과거, 현재, 미래 해서 3을 곱하면은 108이 됩니다. 108이 돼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잘 보세요. 복잡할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6, 6, 6. 첫 번째 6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식이라겠죠? 앎이에요. 앎. 알다 할 때. 두 번째 6은 뭐라고 했어요? 근이랬죠? 근. 뿌리 근자예요. 세 번째 6은 도. 여기에서의 6개, 여기에서의 6개, 여기에서의 6개. 이것이 6개가 각각 6개가 되면은 6 곱하기 6이죠? 6 곱하기 6인데 관계를 과거, 현재, 미래. 과거에도 6 곱하기 6, 현재에도 6 곱하기 6, 미래에도 6 곱하기 6 하면은 36 곱하기 3이 돼요. 왜냐면은 세 번이니까. 응? 과거, 현재, 미래. 세 번이다. 과거, 현재, 미래 해가지고 108 번뇌가 된다. 이 108개 번뇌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가지고 이 도가 결정되는 겁니다. 이 도가 어디로 가느냐? 지옥계로 가느냐? 아니면 아귀계로 가느냐? 아니면 축생계로 가느냐? 아니면 아수라계로 가느냐? 아니면 인간계로 가느냐? 아니면 천상계로 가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과거, 현재, 미래의 식과 근 이것이 어떤 에 따라 가지고 도의 계가 나눠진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느냐? 지나간 과거는 바꿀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그러면 존버가 초능력으로 여러분들 치료를 해요. 여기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치료 방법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여기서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카드를 잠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보내드렸습니다. 다 보내드리지 않고 원하시는 분에게만 보내드렸어요. 여기가 이것이 왼쪽이 과거예요. 과거. 이것이 미래. 미래입니다. 미래예요. 그래서 제가 손금이 어떻게 했다겠죠? 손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 손금이 생긴 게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제 손금이에요. 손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손금이 삼각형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5cm, 5cm, 5cm. 정삼각형이 딱딱 되어 있어요. 여기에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신호를 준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편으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통화를 해요. 현재의 여러분의 모습이 담긴 사진 그리고 음성을 듣고서 미래의 설계가 올바르게 가시게끔 제가 이렇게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주죠. 이것이 제 윗것이 뭐라고 했어요? 머리예요. 중간에 번호가 상체, 밑에가 하체입니다. 여기도 머리, 상체, 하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번호를 매겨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까 말한 거 666 이것은 108번뇌다. 오케이? 108번뇌가 어떻게 따라 가지고 나머지 6개의 도로 나뉜다 했는데 666, 36 과거, 현재, 미래가 666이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러분들이 천상계를 갈 수 있다. 그런데요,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카드를 보내줌으로써 여러분들의 아픈 과거를 치료한다. 이렇게 저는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666은 불경의 108번뇌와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666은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어떻게 심판받냐에 따라 가지고 6가지의 도로 나뉘어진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오늘은 666에 대한 포인트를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존버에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